선생님이 읽어주는 성경 이야기. 성령님이 오셨어요. 사도행전 1장에서 2장 말씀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기억하지요. 예수님은 그 뒤로 40일 동안 이곳저곳을 다니시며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주셨어요. 제자들은 살아계신 예수님을 직접 보고 함께 이야기하고 식사도 하면서 정말 기뻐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은 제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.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사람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친 모든 것을 그들에게도 가르쳐 주거라. 이 세상이 끝날 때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. 그 말씀을 하신 뒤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어요. 얼마 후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다락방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있었어요. 그날은 유대인의 큰 명절인 오순절이었는데 축제를 위해 예루살렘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. 그 중에는 외국에서 온 사람들도 많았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어디선가 거센 바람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어요. 마치 거대한 태풍이 몰아치는 듯한 소리에 제자들은 깜짝 놀랐어요. 그 바람 소리는 곧 다락방에 가득 찼어요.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. 제자들의 머리 위에 마치 불꽃처럼 반짝이는 것이 나타나더니 하나씩 내려앉았어요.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제자들이 한 번도 배운 적 없는 여러 나라의 말로 이야기하기 시작한 거예요. 그들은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과 예수님의 이야기를 외국어로 말하고 있었고 그 자리에 있던 외국인들도 모두 그 말을 알아들을 수 있었어요. 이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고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. 저 사람들은 갈릴리 어부들이잖아. 어떻게 외국어를 저렇게 잘하지? 사람들은 놀라며 웅성거렸어요. 감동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어떤 사람은 에이, 저 사람들 술에 취했나 봐 하며 비웃기도 했답니다. 그때 베드로가 벌떡 일어나 큰 소리로 외쳤어요. 여러분, 우리는 술에 취한 게 아닙니다. 지금 일어난 이 일은 오래전 선지자 요엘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신 거랍니다. 베드로는 이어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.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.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죽으셨지만 하나님께서 그분을 다시 살리셨습니다.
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마음이 찔렸어요. 그리고 이렇게 물었어요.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? 베드로는 자신있게 대답했어요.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세요. 그러면 죄를 용서받고 여러분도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. 그러자 그날 하루에만 무려 3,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침례를 받았어요. 성령님께서 임하신 그날 바람처럼 강하게, 불꽃처럼 뜨겁게 하나님의 사랑은 온 세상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답니다.